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금호읍 구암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촌집이며 대지면적 삼백십일 제곱미터에 건면적 칠십일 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수리가 필요하나 매매 가격이 저렴하여 큰 부담은 없겠으며 영천 시내와 십 분 거리라 위치도 좋습니다. 몽땅 오천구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진입도로와 주변 환경입니다. 내마당 안에 차량 진입하여 주차도 가능하며 오래전 썼던 우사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깨끗하게 철거하시고 텃밭으로 쓰거나 마당으로 쓰면 더욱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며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나왔습니다. 주택은 남향을 바라보며 대지 면적도 충분히 나와 마당이 넓게 구성되었습니다. 주택 앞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주택 내부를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주방은 현대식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택은 채목이 튼튼하고 층고가 높아 새단장되면 아주 멋진 주택으로 환골탈태하겠습니다. 복도를 지나 안방입니다. 촌집이나 창문이나 있어 환기도 잘되며 남향주택이라 채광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짐을 깔끔히 비우면 훨씬 넓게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방이 특히 사이즈가 크고 창문이 커서 환하고 밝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욕실이 구성되어 있으며 마당으로 통하는 문도 있습니다. 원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육십 분, 경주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삼백삼십일 제곱미터에 건면적 칠십일 제곱미터로 구성된 주택이며 주위로 영천시청과 영천 아이씨와 십 분 거리에 위치하여 생활권 좋은 주택입니다. 남향으로 건축되었으며 채무비조와 수리를 하면 저렴한 가격에 멋진 주택으로 변모하겠습니다. 저렴한 매매가격 몽땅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